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상식을 깨는 골프드릴 7탄입니다. 7탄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골프를 치고 유튜브를 많이 보면은 골프는 결국에는 왼팔이다. 왼팔로 쳐야 방향성과 일관적으로 칠 수 있다는 소리를 하고, 제 더댄서진을 검색하면 방금 친 것처럼 제 왼팔 스윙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손을 놓으면서 왼팔 스윙. 그래서 저도 한때는 왼팔을 엄청나게 강조를 했는데 이렇게 한 팔을 놓으면은 결과가 굉장히 좋아요. 공이 막 중구난방으로 가는 사람들이 똑바로 가는 구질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저는 이제 필드에 가서 한 팔 놓으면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 저도 필드에서 이게 가능한가 싶어서 제일 처음 한 팔을 놓으면서 라운딩을 했을 때 제가 정확하게 79타를 쳤습니다. 정말 룰을 잘 지키면서. 그래서 이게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그때는 강조를 했지만, 결국에는 한 팔을 놓는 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지만 필드에 가서는 한 팔 놓으면서 치기가 굉장히 남의 눈치도 보이고 뭔가 옆에서 뭐라 하고 공이 이상한데 날아가면 당연히 한 팔 놓고 치느냐 뭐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 한 팔 놓는 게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 골프는 왼팔인데 여러분들 스스로 자기가 왼팔을 잘 사용하는지 안 사용하는지 체크를 할 수 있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왼팔을 단련을 하든지 하겠죠. 그래서 어떤 체크 방법이 있을까 한 손을 놓는 거 말고 했는데, 이걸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왼팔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그립을 잡을 때 보통 왼손을 잡고 오른손을 잡으면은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이쪽 라인이 어깨를 가르친다, 이쪽 부위도 어깨 가르치고 이렇게 이제 기본을 강조를 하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왼팔을 얼마나 잘 쓰는지 체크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붙이지 말고 엄지를 이렇게 말을 요쪽 오른쪽에 이렇게 치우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에 약간의 구멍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붙이지 말고 견고하게 잡지 말고 약간 구멍을 이렇게 만드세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야구 빠따 잡는 것들, 이렇게 야구 빠따는 이렇게 흔들흔들거리면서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뭔가 모으지 않고. 그래서 야구 빠따를 이렇게 잡으면 약간 이 안에서 놉니다. 그래서 제가 또 100억짜리 레슨에서 아니면은 짧고 굵은 팁인가 이렇게 놀게 만들어라 했는데, 여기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놀게 만드세요, 그립을. 그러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견고하게 잡으면은 오른손으로 갖다 때릴 수가 있는데, 오른손으로 이렇게 놀게 만들면 오른손을 못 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른손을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서 뭔가 못 쓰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쉽게 칠 수 있으면은 정말 왼팔을 잘 쓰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꽤 왼팔 환팔을 놓으면서 왼팔 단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왼팔 한 팔로 쳐도 꽤 지금은 연습을 안 했지만 한 팔로 쳤을 때도 드라이버 200m 이상 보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팔을 얼마나 잘 쓰는지 체크를 하는 거는 여기 구멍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손을 못 쓰게 만든 다음에 놀게 만들어서 쳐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못 치면 여러분들은 왼팔을 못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닌 요번에 이제 한국 오픈 우승하신 분 있죠. 스크린과 필드까지 섭렵을 하신 김홍택 프로님 스윙을 보세요. 김홍택 프로님이 오른손은 견고하게 잡지만 왼손을 요렇게 잡은 다음에 뭔가 방아쇠처럼 쥘 것 같은 하지만 오른손을 이쪽에 둡니다. 그리고 구멍을 남기세요. 그리고 여기를 굉장히 잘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거리를 내시죠. 근데 어마어마한 거리를 내는데 그렇게 견고하게 아니면은 일관적으로 거리를 내면서도 점수를 그렇게 낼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렇게 놀리는 스윙으로 거리와 방향성을 확보를 합니다. 그게 결국은 왼팔을 정말 잘 사용한다거든요. 그래서 김홍택 선수가 누구한테 배웠느냐? 골프를 자기 아버지한테 배우셨죠. 네, 아버님이 야구선수 출신이라서 야구 빠따는 이렇게 놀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그립을 배운 그 노는 거 자체를 골프 스윙을 해도 놀게 만들어서 왼팔을 워낙 잘 사용하니까 그렇게 거리와 방향, 일관성을 그렇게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골프가 왼팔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왼팔을 잘 사용하는, 놀게 만들어서 왼팔로만 땅 쳤을 때 공을 얼마나 보낼 수가 있느냐가 여러분들이 왼팔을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 스스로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놀게 만들었는데 내가 공을 치는 게 어렵다. 그러면은 견고하게 잡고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놀게 만들어서 왼팔을 꽤 단련을 많이 하셔야지 여러분들 골프가 쉬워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김홍택 선수 슬로우 모션 이렇게 하면은 그립을 잡는 것부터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봤을 때 김홍택 선수가 어떻게 그렇게 파워를 내면서도 골프를 잘 칠 수 있는지 한번 그립을 체크를 하고 lagging이나 아니면은 어떤 스윙에 참고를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놀게 만들어서